응애? 세, 저 세 살인데 뭐 마셔야 돼요? 음, 세 살이면 이유식? 근데 안 자고 뭐해? 세 살인데? 판타지 재밌다. 아니, 세 번은 안 떴어요, 여러분. 그냥, 아니, 그냥 판타지가 저거 세 살이라길래 그 생각 정리 좀 하고 있었어요. 음, 왜 그런 말을 했을까? 뭐, 왜 세 살이고 싶은 걸까? 일곱 살도 있고 다섯 살도 있고 열 살도 있고 스무 살도 있을 텐데 그 원래 진짜 나이는 몇 살일까? 왜 많고 많은 숫자 중에 세 살인 거지? 진짜 세 살 애기를 보고 세 살이라고 하는 걸까? 싶기도 하고. 몇 살이지? 지금 타자를 치면서 나 세 살인데 뭐 마셔야 돼? 뭐 마셔야 돼요? 띡 눌린 거잖아요. 음. 아니, 아니, 세 살, 세 살이 되고 싶을 수도 있죠. 아니, 진짜 세 살, 진짜 나이가 세 살일 수도 있죠. 지금. 정말 세 살일 수도 있고. 가능성은, 여러분, 세상 살아가면서, 어, 가능성은 무한하게 열려 있어요. 뭔지 알죠? 그리고, 어, 노력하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. 음, 아니, 세 살 같아? 판타지. 판타지는 세 살 같아요. 진짜로. 판타지 세 살 같아요. 진짜 판타지 세 살 같아. 우르르 까꿍. 우르르 까꿍.
왜 그래, 울지 마. 아, 참. 밥, 밥 줄까, 밥? 잠시만. 아, 밥은 또 아니야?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거 봐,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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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르르. 여기 있다, 여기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소리 난다, 소리. 뭐야, 이거? 이거, 이거 뭐야? 오, 오, 뭔데? 이게 뭐야? 오, 오, 슈, 오, 우와. 이게 뭐야? 오, 이야, 뭔데? 이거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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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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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 슈, 우르르르 까꿍. <laughs> 아, 또, 아, 또 판타지랑, 판타지랑 또 새벽에 노니까 좋다. 재밌다. <laughs> 알겠어요. 아, 판타지 장난이에요, 장난. 안 미안해도 돼요. 아니, 세 살이라고 하니까 옛날에 동생 세 살 때 기억을 더듬어 가면서.